유태오 잘생겼다.
네, 안녕하세요. 유태오입니다. 네. <laughs> 아, 참 <laughs> 같이 따라와 주신 팬분들도 지금 계시는데 지금 그 중에 여기 또 실제로 오늘 관람하시는 분들도 계시죠. 네, 많지는 않지만 너무 예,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아, 제가 이 영화를 보셨다시피 아, 작년 삼월에 어, 코로나가 터졌을 때 고립된 상황에서 찍기 시작한 영화인데 어, 실제로 너무 두렵고 혹시나 타국에서 코로나 걸리게 되면 무슨 일이 생길까 해서 그런 이상한 막연한 상상 속에서 시작된 영화예요. 그래서 일 년 동안 정말 열심히 찍었고 정말 <laughs> 다큐멘터리 같은 영화인데 상상을 조금 더 보태서 어떻게 보면 에세이형의 영화를 찍었고요. 그리고 일 년 동안 참 많은 일이 저한테 벌어졌고 <laughs> 시나리오로 쓰고 싶어도 현실 속에서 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전환점들 같은 이렇게 이제 상황들이 생겨서 제 영화가 어떻게 보면 운이, 운 좋게 되게 재밌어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런데 또 물론 제가 편집도 했고 그리고 음악도 넣고 또 마지막 뭐 자작곡도 썼는데 제가 아트 영화나 다큐멘터리를 봤을 때 스스로도 지루한 거를 싫어해서 최대한 재밌는 영화를 만들려고 했어요. 그래서, 어, 네, 그런 차원에서 제가 저를 스스로 위로를 하려고 했는데 보는 사람 입장에서 그 위로의 메시지 어떻게 전달돼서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입소문을 많이, 어, 내주시고 많은 친구 혹은 가족들 그리고 같은 상황에서 뭐 비슷한 상황에서 고립될 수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실 수 있는데 네, 자기한테, 어, 의지하고 그리고, 음, 성실하면 뭔가 스스로 어떤 일을 해낼 수 있다라는 그런, 그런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 영화를 보면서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독님 그리고 오늘 준비하신 게 있으시죠?
네, 준비한 거 있어요. 그러면 지금 <laughs> 여기 에이알의 구 번을 제가 네, 지목할게요. 제가 포스, 사인 포스터가 있는데요. 네, 그래서 여기 한 분, 네.
축하드립니다. <laughs>
어, 이, 이 열에 오 번? 네. 그게 일부러 그쪽에 앉으신 거예요?
아니요, 월, 예매 원래 했어요.
아, 그래요? 그게 태호의 약자로 쓰잖아요, 제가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네, 조심히 들어가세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
또 봐요.
네.
와! 감독님!
네.
혹시 꽃다발 받아주시나요?
네?
꽃다발 준비했는데 받아주시나요?
아, 네, 네. 제 매니저가, 제가 손이 지금, 네, 없어서 매니저가 받아주실 거예요.
아, 네. 네.
하나.
감사합니다. 이십이가 봐요.